개봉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랑 반갑게 인사해요. 샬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모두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상상해본 적 있나요? 영원한 즐거움 있는 곳, 사자라기가 뛰노는 사랑과 평화 가득한 곳, 찬란한 빛이 인도하는 이곳으로 와봐. 우리를 부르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상상해본 적 있나요? 영원한 즐거움 있는 곳, 사자랑 아기가 뛰노는 사랑과 평화 가득한 곳, 찬란한 빛이 인도하는 이곳으로 와봐. 우리를 부르는 영원한 하나님의 친구들 모두 불러모아 함께하고 싶어. 우리를 부르네 영원한 하나님의 신나고 즐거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예배해요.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셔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디모데예요.
좋아, 좋아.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웠어요. 뚜벅뚜벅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어요. 꼭꼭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어느 날 바울이 루스드라에 왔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만나서 말했어요. 디모데, 이제 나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러 가자. 디모데가 대답했어요.
좋아요. 함께 가겠어요.
뚜벅뚜벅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뚜벅뚜벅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상을 버리세요.
하나님만 섬기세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하나님만 예배했어요. 뚜벅뚜벅 바울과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서로 사랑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은 디모데를 생각했어요. 디모데가 말씀을 잘 가르치고 있겠지. 디모데를 위해 편지를 써야겠다. 사각사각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의 편지가 디모데에게 전해졌어요. 디모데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말씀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좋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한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렴. 디모데는 바울의 말을 꼭꼭 기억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쳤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아멘, 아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랐어요. 하나님만 예배했어요. 서로 사랑했어요. 좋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요. 집에서도 말씀을 배워요. 하하, 호호, 기뻐요. 교회에서도 말씀을 배워요. 룰루랄라, 즐거워요. 말씀을 배울 때 믿음이 자라요. 하나님만 예배해요. 서로 사랑해요. 좋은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말씀을 배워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자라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귀 기울여 들어봐봐 들어봐. 널 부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 친구 모두 모여와봐 와봐. 예수님 널 사랑한대. 예수님께 와봐봐봐. 모두 함께 와봐봐봐 와봐. 예수님이 우리 불러 모두 와봐. 예수님께 와봐봐봐. 모두 함께 와봐봐봐 와봐. 예수님과 우리 만나 모두 와봐 와봐. 넘실넘실 저 바다도 바다도 예수님의 크신 사랑 못 담고 친구 모두 모여와봐 와봐. 예수님 널 사랑한대. 예수님께 와봐봐봐. 모두 함께 와봐봐봐 와봐. 예수님이 우리 불러 모두 와봐. 예수님께 와봐봐봐. 모두 함께 와봐봐봐 와봐. 예수님과 우리 만나 모두 와봐 와봐. 모두 와봐 와봐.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